안녕하세요. 저는 Ohtuber의 에이아이 아바타입니다. 여기는 광교산 광교저수지입니다. 오늘 삼월 팔일 토요일 아침인데요. 일찍 광교산 등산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반딧불이 화장실부터 출발해서 형제봉 토끼재를 거쳐 정상인 시루봉을 등산하고 상광교 종점으로 내려오는 코스 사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스로
본격 등산이 시작됩니다. 형제봉까지 초입은 완만합니다. 문암골 갈림길에 왔네요. 형제봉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 걸립니다. 광교산은 전에 와봤는데 그때보다 지금이 훨씬 등산로가 잘 정비되었네요.
그때보다
이곳은 육 점 이오 전쟁 당시 산화하신 국군 장병의 유해와 유품이 발견된 장소입니다.
국
참 고맙습니다. 잠시 묵념을 드립니다. 형제봉 올라가기 전에 깔딱고개를 넘어야 되고요. 드디어 형제봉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직장에서 같이 퇴직한 동갑내기 친구들이 같이 동행했습니다. 이제 정상인 시루봉까지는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는 아직 잔설이 많이 보이네요. 시루봉 도착하기 전에 역시 깔딱고개를 넘어야 되는군요. 여기 광교산 소나무도 이번 겨울 습설로 인해 피해가 막심합니다. 광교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단체 사진을 한컷 찍습니다. 광교산 정상 주변 조망은 그다지 훌륭하지 않군요. 광교산 정상은 토요일이라 그런지 등산객들이 많고 우리 일행도 옥수수 술빵을 맛있게 먹고 곡주로 에너지를 보충합니다. 하산길에 얼음길을 만납니다. 춘래 불사춘 봄은 왔는데 아직 봄이 아니군요. 상광교 버스 종점으로 내려갑니다.
확실히 봄은 봄인가 봅니다. 겨울에 없던 계곡물에 졸졸졸 흐르는 물소리가 참 정겹고 반갑네요. 광교산 계곡 물의 수량이 제법 풍부하여 이곳은 상수원 보호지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하산 지점인 상광교 종점까지 역시 등산로가 잘 정비되었네요. 점심은 이곳에서 합니다. 둘레길을 통해 걸어오신 두 분이 같이 합류하여 오랜만에 즐거운 회포를 나눴네요. 이제 상광교 종점에서 십삼 번 버스로 수원역까지 모두 나갑니다. 수원 화성의 남문인 팔달문을 지나고 젊은이들이 많이 모이는 수원역 로데오 거리의 활기찬 모습. 이곳에서 마지막으로 호프 한잔하고 헤어집니다.
좋네요.
참 즐거운 하루였습니다.